백화점 경품 응모권?
응모에서 1등 되면 보내주신대.
꿈 깨란 소리군.
정답. 아, 몰디브 가고 싶다. 하얀 모래 해변과 에메랄드빛 바다를 보면서 구아바 주스도 마시고 바닷속으로 들어가서 헤엄치고 놀다가
상어밥 되는 거지.
하여간 분위기 깨는데 선수라니까. 어?
어?
코드명 티티체리와
티티 베리.
티티 레몬을?
티티 카페로 초대합니다.
티티 카페면 여긴데?
응?
아, 빨리 왔네.
아까부터 있었거든요. 와, 우리 존재감이 이렇게 없었다니.
미안. 그럼 임무를 시작해볼까?
저 동굴인가 봐.
어?
누구 마음대로 들어가게 어림없게. 그게
사랑의 방패! 내 방패가
애시드 스프레이!
아이, 내 개발.
이겼다!
이건 몰랐을 게야.
스프레이가 떨어졌어. 아, 나 잡아보시게.
오, 계속 걸어.
잡아보시게.
티티체리 때문에 1억 번의 우주에 사랑이 피었나봐. 아차! 걔가 돌아오기 전에 어서 서둘러!
뭐야? 열쇠 구멍은 없고 구멍만 5개 있는데?
혹시 색깔대로 구멍에 넣는 게 아닐까?
에이, 진주는 6개고 구멍은 5개인데? 거봐, 색도 다르고 진주도 하나 남잖아.
아! <laughs> 빨간색과 노란색을 합치면 주황색!
그렇구나. <laughs> 티티베리 잘했어.
고마워. 졸리달, 일어나! 너 구하려고 우리가 지구에서 왔단 말이야.
졸리달, 졸려. 아휴, 정말 천하태평이네.
졸리달, 우리 어떻게 돌아가지?
벌써 가게? 안 돼! 바다에 왔는데 놀다 가야지! 난 안 갈 거야. 놀다 갈 거라고!
응.
우와, 망했다! 상어 미워!